안녕하세요. 중앙정보국코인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8월 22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0시 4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바로 어제 이 국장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바운스 토큰이죠. 자, 제가 타점 잡아드린 지 단 1시간 30분 만에 단기 급등 쏘면서 수익 한 번 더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이브는 무려 30% 이상 수익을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어제 하루 동안 이 바운스 토큰 5%, 에이브 30% 이런 급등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이 어제라도 정보방에 무료로 입장하셨다면 누구나 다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제가 이렇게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당일 익절할 급등 종목 바로 센티넬 프로토콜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렇게 가로줄을 그어드린 67원 초반 그리고 이 87원대 이 두 구간을 보시면 과거부터 꾸준하게 매물대가 지속적으로 쌓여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일봉 차트로 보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물대가 꾸준하게 쌓여준 구간들은 당연하게도 강력한 저항 또는 지지대가 되게 됩니다. 이 말인즉슨 이 상승으로든 또는 뭐 하락으로든 상관없이 이 주요 구간들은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6월 초부터 이어진 하락과 그리고 7월 달에 약간의 반등 이후 또다시 8월 초까지 지속된 하락이 쭉 나오게 됐던 것이고, 지금 이 하락 구간 있죠. 이 구간 때 굉장히 많은 개미들이 시장을 떠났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또 곧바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또 한번 바로 이 구간, 이 주요 구간 위쪽으로 돌파하고 지지에 안착을 해준 모습이 나온 거죠. 심지어 이 앞으로 상승의 밑거름이 되어줄 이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며 이 다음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와준 모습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지난 데이터를 보시더라도 이때 이렇게 매수 거래량 들어오면서 윗꼬리 달고 돌파 모습 나왔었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 윗꼬리가 거의 다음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온 지금의 자리에서 보시게 되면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대략 거의 18%에 육박하는 큰 수익률을 이 단기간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죠. 자, 실제로 어제 영상에서 한 번 더 잡아드렸던 지금 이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며 13%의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추가적인 매도 타점이라든지 앞으로의 대응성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바운스 토큰 매수하셨는데 아직 매도 못하신 분들 빠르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앞으로의 대응법까지 필수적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로 이런 급등 코인들은 이 정부 제가 말씀드렸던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당연하게도 100% 완벽하게 무료입니다. 돈 안 받아요. 자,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셔서 소중한 투자금 날리는 일 없으시도록 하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고정 댓글 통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이 가볍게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한 푼 안 받는 대신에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버튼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은 이 센티넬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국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